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라거 맥주를 만드는데 잘 안 팔리잖아요. 안 팔리면 이제 케그에서 숙성이 돼. 그러면 어느 날 엄청 맛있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막 난리치죠. 야야 여기 라거 대박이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때 들은 얘기를 듣고는 이 기간 때 맥주를 또다시 먹는 거예요. 그러면 어라? 이 맛이 아니었는데? 그러면 또다시 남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또 이때 먹은 사람들은 와, 존내 맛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세 번째 맥주 한번 먹어볼까요? 요거는 제가 올해 최고의 브루어리로 뽑은 끽 브루잉 컴퍼니에서 양조한 맥주 데이 구십, 구십 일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십오 일, 육십 일, 구십 일인가요? 그렇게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라벨이 응애였다가 점점 나이가 먹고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와인 중에 그거 있는데 완전 얼빡샷으로 사진 찍은 거. 젊은이랑 아저씨랑 할배. 마츠? 마츠 와인이에요? 아무튼 좀 그게 생각나는 labeling인 것 같아요. 시간에 따라서 맥주가 좀 익어간다를 보여주는 라벨인 것 같고, 라거 맥주예요. 라거 맥주. 또 라거 맥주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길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일단 많은 분들이 맥주는 신선한 게 최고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얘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 brewer 입장에서 자, 이 맥주 오늘부터 드시면 됩니다, 짜잔, 이러면 보통 그날부터 신선하면 제일 맛있어요. 근데 이거는 결국 이 brewer가 정해주는 거잖아요. 자, 오늘부터 먹으세요. 그게 아니고 이 맥주가 실제 양조 당일부터로 보자면 실제로 맛은 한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처음에는 오히려 별로야. 별로다가 점점 점점 맛있어지다가 또 다시 떨어지는 요런 모양새를 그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앞에서 이렇게 끌어올리는 요 숙성 단계가 맥주 만들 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 라거 맥주를 만들 때 숙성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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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근데 아쉽게도 오늘날 많은 브루어리들이 이 발효조를 빨리빨리 돌려야 되다 보니까 숙성을 충분히 못 해줘요. 에이 뭐 이 정도쯤 되면 먹을만 하잖아 라고 생각하고 맥주들을 팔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나오는 라거 맥주 솔직히 요즘에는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끽은 좀 요즘 안 그래도 코로나다 보니까 이 김에 한번 도전 한번 해보자. 이번에 무려 사십오 일 숙성, 육십 일 숙성, 구십 일 숙성 총 세 가지의 라거 맥주를 선보였습니다. 숙성에 따라서 맥주가 어떻게 맛이 변하는지 보여주겠다를 모토로 잡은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라거의 숙성의 신봉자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라거 맥주가 십이 주일, 그러니까 팔십사 일 숙성이 됐거든요. 진짜 맛있어 그거. 아무튼 저는 그래가지고 라거는 숙성이 돼야 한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그거를 좀 국내에서는 거의 유일한, 제가 알기로 이 정도면 진짜 국내 최장기간 숙성한 라거 맥주거든요. 전 세계에서도 이 정도로 숙성한 맥주는 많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외관입니다. 약간 조금 hazy하죠? 근데 기본적으로 뭐 끽이 막 최고의 필터링 장비를 갖추고 그러진 않았을 거라 보니까 이거는 그냥 소규모 브루어리의 한계가 아닌가 라고는 생각합니다. 적당히 반투명한 외관을 띠고 있네요. 이 홉향이 아주 싱그럽네요. 아, 한 분이 이제 탄산이 좀 아쉽다라고 한 것 같은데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탄산 살짝만 더 세게 넣어서 어땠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맛있는데요? 굉장히 정갈하고 깔끔하네요. 자, 요건 또 이제 실제 양조장에서 일하는 친구가 한 얘기인데 라거 양조가 그게 참 재밌대요. 라거의 맛이 제가 방금은 뭐 요렇다고 표현했잖아요. 예를 들면 이렇지가 않고 정확히는 이렇대요. 이러다가 어느 날을 딱 기점으로 어느 한 날, 왜 이 날인지 모르겠대요. 어느 날 맛이 엄청 좋아진대요. 약간 이런 느낌? 이날 전까지는 맥주가 너무 형편없어요. 맛이 너무 그냥 다 따로 분리돼 있고 홉맛 따로 놀고 맥아맛 따로 놀고 효맛 막 튀고 너무 형편없는데 어느 한 날부터 이 모두 따로 노는 애들이 갑자기 딱 철이 들어가지고 야, 이 새끼들 어? 집합! 싹! 어느 날 갑자기 철이 확 든대요, 맥주가. 그런 날이 있대. 그래서 이 기간을 잘 파악하고 넘기는 게 중요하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라거 맥주를 만드는데 잘 안 팔리잖아요, 맥주가. 안 팔리면 이제 케그에서 숙성이 돼. 케그에서 숙성이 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요 존을 지나게 되거든요. 그러면 어느 날 엄청 맛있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막 난리치죠. 야, 야, 여기 라거 대박이다, 이런 얘기를 한대요. 안 팔린 거 먹, 먹고. 그래가지고 이 양조장에서 또 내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때 들은 얘기를 듣고는 이 기간 때 맥주를 또다시 먹는 거예요. 그러면 어라? 이 맛이 아니었는데? 하고 안 먹는데요. 그러면 또다시 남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또 이때 먹은 사람들은 와, 존내 맛있다, 요거 반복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브루어리에서 알아가지고 잘 조절해서 내야 된다. 아, 노블 텐던시 좀 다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로스트 헤비가 좀 더 규모가 있다 보니까 뭐 전반, 전체적인 완성도라고 하면 전 노블 텐던시 쓰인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요거를 마시면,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장난처럼 말하는 걸 드릴 수 있는데 여러분들 절대 이거 간과 못해요. 한국에서 구십 일 숙성한 맥주가 나왔다. 이 개념이 주는 맛, 이 개념이 주는 맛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제 시음 경험을 끌어올리고 있어요. 에이, 그거 그냥 플라시보잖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맥주 마실 때 저는 감정이 아주 중요하다 보거든요. 그런 점에서 매력적입니다. 음, 깔끔하다. 정리 잘 됐다. 근데 진짜 좀 더 호피하게 갔으면 좋았을 텐데. 좀 더 호피하게. 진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저는 응원해줘야 한다고 봐요. 구십 일 숙성 라거 이런 거에 열광을 해줘야지 머쓱 어, 이, 이런 게 평이 좋네 하면서 더 하는 거거든요. 맥주 씬이라는 건 결국 구십구 퍼센트들의 브루어리 사이트 들어가면 다들 뭐라 하는지 아세요? We brew what we want to drink. 근데 그런 거를 굳이 한 얘기는 왠지 아세요? 안 지키고 있다는 얘기예요. 다들 말만 그렇게 하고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맥주를 만든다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맥주 씬은 결국 저희가 구슬려야 돼요. 저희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갈 수 있게 어, 조교를 해야 돼. 이런 거 만들어 주세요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냐. 어? 너희들 이렇게 하니까 맛있네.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laughs> 해야 되는 겁니다. 너희들 구십 일이 맛있더라. 이런 식으로 계속 주입해야 돼 이걸. 아, 코끼리 트레멘스. 저 진짜 좋아합니다. 트레멘스도. 미국에 맥주 마시러 가잖아요. 사람들이 애 데리고 와요. 애 데리고 개 데리고 펍에 와가지고 맥주 먹습니다. 한국도 이렇게 돼야 돼. 그렇게 되는 날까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행 다니면서 본 것 중에 제일 충격적이었던 게 칸티용 갔거든요. 칸티용. 그 양조장에 가면 상당히 험해요. 험하다는 게 이제 혼자 막 계단 올라가가지고 셀프 투어가 돼 있는데 엄청 좁고 옛날 건물 안을 막 돌아야 되거든요. 칸티용 투어. 근데 거기에 이제 <laughs> 한 한 살짜리 애를 유모차에 태워놓고 <laughs> 거기 데려가가지고 그 양놈이었어요. 미국 애들 같더라고요. 그 투어를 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유모차 째로 들고 그 좁은 길 올라가가지고 막 그 먼지 한가득한 먼지 구덩이 막 투어하고 있더라고요. 이거지. 이게 미래다. 이게 all can and craft 맥주 씬이다. 좀 많이 느꼈습니다 그때.